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영종점입니다. 오늘은 다홍빛, 선심 가득한 차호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선심호입니다. 자도원 공방에서 만들었고 크기는 180cc 정도 됩니다. 굉장히 단정한 형태의 대홍포니인데요. 단정한 몸체와 그리고 부리, 손잡이와 대비되게 약간의 이런 투각 형식의 구슬을 포인트로 줬습니다. 그리고 도각에는 선심이라는 큰 주제를 새기고 이 옆에는 당나라 시대의 유명한 시 구절을 풀어서 옮겨놨습니다. 풀이를 해보자면요. 세속에 지치지 않은 마음은 존재하지 않는 곳이 없다. 마치 유리처럼 맑고 깨끗하다. 어떤 이가 시경 중에 그런 마음 상태에 도달할 수 있을까? 오직 선심만이 그 아름다운 시에 닿을 수 있다. 이렇게 아름다운 마음을 이 구슬 투각에 장식을 해놓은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한 바퀴 돌려볼게요. 그리고 내부는요, 이렇게 입구가 널찍하고요. 마감도 단정합니다. 또한 출수구는 이렇게 골프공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차호는 연옥이라는 고학근 작가의 작품입니다. 저도청니로 만든 200cc 정도 되는 우아한 차호입니다. 우선 한 바퀴 돌려볼게요. 고학근 작가님은 40년 자사인생 외길을 걸어오신 장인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그윽하고 안정된 톤의 자사를 사랑하는 작가님의 작품을 보고 있으면 참 편안합니다.
작가님 특유의 이런 기교를 부리지는 않았지만 뭔가 물 흐르듯 편안한 장식 디테일들이 저는 참 좋더라고요. 부리도 우아합니다. 흐르는 파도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넘실대는 물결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타원형 형태의, 그리고 뚜껑을 열면 독특하죠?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자사호입니다. 가격은 28만원입니다. 고신등호입니다. 크기는 200cc 정도 되고요. 그리고 알알이 노랗게 조사가 된 이런 질감이 굉장히 매력적인 강판이입니다. 부리에서부터 이 손잡이까지 흐르는 곡선도 굉장히 유려합니다. 도각은요, 품차양심이라고 해서 차를 마시는 건 마음을 기르는 일, 이런 마음의 소양을 쌓는 일을 차를 마신다는 그런 행위와 빗대어서 쓰는 사자성어인 것 같습니다. 마저 돌려볼게요. 아래에 이렇게 굉장히 유려하게 올라오는 굽도 상당히 자사호의 매력을 더해주고요. 그리고 어느 현자분께서 이렇게 차를 다리고 있는 모습을 또 도각을 해놨습니다. 내부도 한번 볼게요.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을 해놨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소개를 하다 보니 사실 이런 다홍빛의 자사호를 소개해드리는 주제였는데 <laughs> 선심과 뭔가 일맥상통하는 주제의 자사호를 계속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차호는 자도원 공방의 고덕중호입니다. 크기는 200cc고요. 그리고 원래는 준이인 차호인데요. 황담료에서 24시간 중선불로 불맛을 한 번 더 입힌 토요소성 자사호입니다. 제가 이 차호는 입고 후에 자꾸 손이 가서 굉장히 양호가 반질반질 잘 된 자사호인데요. 가격이 13만원이에요.
제 곁을 굉장히 든든하게 잘 지키고 있는 차호인데요. 숙차를 우려보시면 굉장히 차를 맑고 달큰하게 맛있게 내어줍니다. 한 바퀴 돌려볼게요. 고고하네요, 무리선이. 오늘은 다홍빛 선심 가득한 차호들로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차를 마시고 마음을 기르는 일 참 중요하면서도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도 모두 모두 즐거운 차생활 하시기를 바라며 오늘 자사호 소개는 여기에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